안녕하세요. 저는 한솔테크닉스의 피에스 개발 일 팀 손석용 책임입니다. 저희 한솔테크닉스 수원연구소는 망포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역에서 이렇게 조금만 걸어오다 보면 디지털 엠파이어 건물이 바로 나옵니다. 여기 팔 층으로 올라가시면 저희 연구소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건물로 들어왔고요. 저는 아침밥을 잘 먹지 않기 때문에 항상 회사에서 준비해주는 다과를 약간 챙겨가고 있습니다. 사무실에 들어가기 전에 휴게실을 먼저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휴게실이 있고요. 어, 휴게실 안에는 어, 간단하게 저희가 챙겨 먹을 수 있는 이런 다과들과 배고플 때 먹을 수 있는 이런 라면들까지도 어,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혈당 스파이크 위험이 있는 제품들을 피해서 에너지바를 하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걸 챙겨서 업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게실은 칠 층에 있고요. 사무실은 팔 층에 있기 때문에 한 층을 올라가야 되는데 건강을 생각해서 계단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팔 층에 도착했고요. 사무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시도해 주십시오.
어, 긴장했나 봐요. 제가 손에 땀이 나서 <laughs> 질문이 안, 인식이 안 되네요. 제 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자리에 도착을 했고요. 제 자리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개발팀이다 보니 이렇게 신규 자재들이나 부품들이 많이 있어서 자리가 조금 지저분하죠. 네, 이제 제가 출근을 완료했으니 어, 잠시 동료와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앉아있는 어, 동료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자리에 있는 동료이자 옆에 없으면 허전해지는 <laughs> 그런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에스 개발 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추승재 선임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혹시 무슨 일을 하는지 잠깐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티비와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전원 공급 장치를 연구 개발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에스엠피에스라는 switch mode power supply를 개발하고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의 교류 전력을 가전제품이 필요로 하는 십삼 볼트의 직류 전압으로 변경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세한 설명 아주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제 자리로 가서 제 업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개발 샘플 생산 일정을 점검하는 일인데요. 저희가 이제 설계한 회로들은 대부분 베트남 법인에서 생산을 진행하게 되는데 에스엠피에스를 실제로 개발한 회로대로 생산을 진행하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자재들도 점검을 해주고 일정들도 체크를 해주는 업무입니다.
아, 그럼 책임님 지금 얼핏 봐도 일정이 엄청 많고 체크하는 그 목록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거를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어, 저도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자료의 양도 너무 많고 되게 복잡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제 나름대로 규칙을 세워서 이렇게 파일들을 정리하고 규칙들을 계속 지켜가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정리도 잘 되고 노하우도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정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산 일정과 이제 자재가 체크됐으니 이제 저희가 설계한 내용에 오류가 없는지 어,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고객사가 원하는 전기적 사양이 어, 구현될 수 있게 회로가 잘 적용됐는지를 확인할 것이고, 어, 두 번째로 그 회로도대로 피씨비 레이아웃이 잘 구성되었는지 같이 설계했던 어, 동료와 함께 얘기를 나눠봐야 할 것 같은데, 어, 그 동료를 한번 저희 메신저를 통해서 소환을 해보겠습니다.
네, 책임님.
어, 책임님 오셨군요. 어, 잠시 한번 앉아보세요. 제가 회로도랑 피씨비를 좀 검토를 하고 있었는데, 어, 이게 엠 일오공일구 모델이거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지나갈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혹시 힘들까요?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은 잘 모르시나요? 전문가시잖아요.
제가 잘 패턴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그 육 개월 기간 동안 두 분이 이견이 있으셔서 서로 약간 고충이 있거나 그러시진 않으셨나요?
대부분, 어, 피씨비 레이아웃 담당하시는 분들이 저희 회로 설계하고 실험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그 힘들게 힘들게 자리를 찾아서 이렇게 집어넣은 부품을 뭐 추가해 달라든지 이런 요구사항들이 저희가 계속 하기 때문에 싫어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희는 최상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난번에 이제 생산된 샘플을 가지고 특성 검토를 한번 하러 실험실로 가보겠습니다. 이 보드가 지난번에 생산이 진행된 보드인데 이제 최종 양산 제품이 나오기 전까지 저희가 몇 번의 개발 샘플을 이렇게 생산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어떤 전기적 특성이나 고객사 요구사항에 맞는 그런 사양들을 세팅을 하기 위해서 어, 실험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저희 실험실이고요. 이렇게 실험할 수 있는 환경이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보드에 일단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 고객사에서 요구하는 어, 전압 레벨이 십삼 볼트이기 때문에 십삼 볼트 레벨을 쭉 출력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Protection 동작을 확인할 건데 제가 강제로 한번 출력을 쇼트 시켜 보겠습니다.
음, 네, 쇼트 시켰을 때 다행히 보호 동작이 잘 들어가고 어, 다시 쇼트를 없앴더니 다시 출력이 십삼 볼트로 살아나는 게 확인이 됐네요. 네, 실험을 마치고 전원을 껐는데, 전원을 끄게 되면 보드에 capacitor들이 많이 달려 있는데 어, 전압들이 이렇게 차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방전 없이 손으로 만진다거나 했을 때 사람이 순간적으로 깜짝 놀라서 이렇게 감전이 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욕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좀 특별히 조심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어, 그럼 나 감전됐다.
아, 따가워. 네, 이제 점심시간이 되었으니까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밥 친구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피에스 개발 일 팀 김건호 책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에스 개발 일 팀 허준희 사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에스 개발 일 팀 박선아 선임입니다.
아, 저희가 원래 평소에는 어, 회사 내에 있는 구내식당을 이용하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중식 특별제도라는 게 있어서 어, 저희가 그것을 이용해서 오늘은 맛있는 걸 한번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메뉴는 제가 좋아하는 한우 불고기 정식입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가시죠.
가시죠.
책임님 리프레시 때 뭐 하세요?
그때 나는 아마 애를 볼 것 같아.
아니 근데 주말까지 붙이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구 일인데? 애기만 봐요?
음, 애를 봐야겠지. 나 혼자 쉬면은 와이프가 나를 많이 미워하겠지?
어, 사람 보이네.
아, 그리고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그래서 좀 찾아보니까 그 우리 회사 복리후생제도에서 리프레시 말고 그 연중휴가 제도가 있더라고요.
아,
어, 맞아, 맞아.
아, 그치, 그치.
맞아요.
다섯 개. 응.
다섯, 다섯 개 줘요?
응, 다섯 개.
아, 오 일이면 똑같이 구 일 쉴 수 있겠네요.
오 일, 오 일.
똑같죠?
해외여행도 다녀와도 되고.
응. 아, 난 연중휴가 때 뭐 하지?
어디 안 가셔?
고민이에요. 돈이 없어. 아, 아, 여름휴가비 나오잖아.
여름휴가.
아, 맞네.
아, 맞네.
여름휴가비 나오네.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오늘 풋살 동호회 있는 날인 거 알고 있지?
아, 아 그죠, 그죠.
음.
처음 참석하시는 거잖아요.
난 오늘 처음, 처음이라 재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얼마 안 되셔서. 음.
와, 산이야, 산. 진짜 많다. 와우. 맛있어요?
와, 초토화됐습니다. 네, 그러면 식사를 마쳤으니 이제 다시 사무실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해줘요, 뿅, 책임님. 뿅!
하나, 둘, 셋, 뿅!
어, 셀장님 잘 됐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어?
<laughs> 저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잠깐 시간 괜찮으시면?
아, 진짜? 어, 책임이 원하신다면 가능합니다.
네. 네, 여기 계신 분은 이제 피에스 개발 일 팀의 삼 셀 셀장님이시고요. 어, 여기 계신 분은 피에스 개발 일 팀 일 셀의 이성호 선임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한솔그룹에 입사하는 입-, 입사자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게 될 텐데 혹시 그 친구들한테 어떤 조언 같은 거 해주실 수 있는 말씀이 있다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워크가 중시하는 그런 일들, 일들이 많으니까 팀워크를 중시하고, 또 한 가지는 자기 개발을 좀 열심히 한 동료가 왔으면 좋겠어.
빨리 성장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쪽으로 화살을 넘겨서 혹시 우리 회사에서 가장 좋다 하는 이런 제도가 있을까요?
아까 셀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는 직원이 좋다고 하셨는데 한솔에서는 자기 개발을 지원해주는 제도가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저번 달에 이제 어학 점수를 따기 위해서 뭐 시험을 신청하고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많은 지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셀장님도 혹시 이런 제도를 이용하고 계십니까?
물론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밥이나 그 다음에 전화 외국어를 사용해서 언어 능력을 좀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졌습니다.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우리 피에스 개발 일 팀의 엘리트를 한 명 꼽자면 누구를 꼽으시겠습니까?
너무 쉬운데, 그죠?
너무 쉬운데요? 네.
어, 나는 송소경?
아무래도 손석영 책임님이 아닐까요?
<laughs> 아, 우리.
오늘 눈물 나는 인터뷰, 아, 이렇게 감동스러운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이제 캐드실로 이동을 해서, 어, 실험 결과를 회로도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한번 툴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회로도 툴을 이용해서 저희가 회로를 관리를 하고 있고, 수정을 해줘야 그게 생산 자료에 실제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회로 설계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엄청 꼼꼼하게 하셔야 되겠어요.
어, 네, 맞습니다. 이 회로도가 어, 어떻게 보면 설계의 가장 기본이 되고, 회로도를 통해서 피씨비 레이아웃이 진행되고 저희 자재 구성이 되기 때문에 어, 이 회로도에서 놓치는 부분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개발자들 대부분이 이렇게 꼼꼼하고 섬세한 작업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회로도 수정이 완료가 됐고, 어, 이것을 토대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보험을 추출을 할 텐데, 보험은 Bill of Material의 약자로서 어떤 자재들의 정보가 이렇게 추출되는 내용입니다. 이 추출된 자재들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동료들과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회로도 수정을 하나 했는데 네, 서버에 제가 저장을 해놨습니다.
네.
어, 백팔십 옴에서 이백 옴으로 수정을 했는데 이게 혹시 뭐 양산하는데 문제가 있을지 없을지 한번 점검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타 부서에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양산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음, 혹시 재고도 있을까요?
네, 구만 사천 개 있어요.
네, 다행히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자재입니다. 이 자재 확인까지 받았으니까 정리하는 시간을 조금 갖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정신없이 지나갔네요. 저는 이제 저녁을 먹고, 어, 풋살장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한 달에 한 번꼴로 이렇게 동호회 활동으로 풋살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오늘이 마침 그날이네요. 저는 그러면, 어, 풋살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네, 여기는 회사 근처에 있는 풋살장이고요. 어, 저희 동호회 이름은 한솔 유나이티드입니다. 수원연구소에 있는 다른 개발팀들도 업무가 끝나고 이렇게 같이 풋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풋살을 한번 시작해보러 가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네, 오늘 제가 본의 아니게 또 한 골을 넣게 됐습니다. 너무 기분 좋고요. 아주 스트레스 한 방에 날릴 수 있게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함께 했던 동료들과 함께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경기가 어땠는지, 저의 플레이에 숨 막히진 않았는지 한번 상대편으로서 간단히 오늘 경기 평가 한번 해주시죠.
상대편으로서 굉장히 숨이 막혔고 정말 잘하셔가지고 되게 놀랐습니다. 슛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좀 도와주신 것 같아요. 오늘이 특별한 날인지라 좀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골을 계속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한솔테크닉스 개발팀의 업무와 어, 동호회 풋살 활동을 함께 보셨는데 어떠셨을까요? 어, 회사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힘들 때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업무 시간 외에 취미 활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어, 회사 생활을 계속 이어나가는데 큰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하루 짧았지만 많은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좀 아쉽고요. 저는 이제 어, 풋살 동호회 계속 진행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